앞에서 성평등 가족부를 반대한다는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들의 의견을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날 이 성평등 가족부를 추진하겠다 하고 국정과제에 포함시킨 것에 대해서 너무 어, 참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우리의 목소리를 끝까지 낼 것이며 또 이 주제는 정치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와 윤리도덕을 지키기 위한 순수한 마음에서 저희들이 이런 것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부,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성평등 정책을 추진했던 서구의 말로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청소년 엘지비티가 증가하게 되고 정말 부모님들의 피눈물을 흘리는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절대로 서구의 뒤를 따라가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성평등을 양성평등하고 비슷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성평등은 성소수자를 포함하는 평등을 의미하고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차별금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성평등 정책을 추진하면 결국 차별금지법을 만, 만든 것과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정말 여성가족부 장관이 차별금지법도 어, 필요하다는 말을 해서 너무 놀랐습니다. 저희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우리가 대응 집회도 해서 분명한 목소리를 앞으로 낼 것이고요. 이천십칠 년도 문재인 대통령 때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도 헌법 안에 있는 양성의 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꾸고 또 여성가족부는 양성평등 기본계획 안에 있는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꾸려고 해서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헌법도 무산이 되고 그 여성가족부에 추진할 것도 어, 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재명 정부는 동일한 어리석은 일을 반복하지 말기를 어, 요청합니다. 저희들은 성평등가족부 차별금지법을 끝까지 강력하게 막을 것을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지지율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국민들과의 소통을 무시하고 부적격자들을 대규모로 대량으로 국무위원으로 위촉하고 지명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첨예하고 더 극렬한 반대를, 저항을 불러올 수 있는 성평등가족부, 여성가족부를 해체하라는